전파 무기, 가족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일곱 가지 필수 방법. 전파 무기라는 단어는 우리 일상에서 그리 자주 들리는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무기의 사용은 괴롭힘의 새로운 양상, 즉 조직 스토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러한 괴롭힘의 피해자라면, 그리고 주변에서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로 인해 불안하다면 이 글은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파 무기와 조직 스토킹의 희화화된 현실을 소개하며 가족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효과적인 일곱 가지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괴상한 패턴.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개인의 괴롭힘이 아닙니다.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조직적인 조정이 돋보입니다. 피해자가 지나가는 동네마다 가해자들은 마치 미리 계획해둔 듯 똑같은 방식으로 괴롭힘을 퍼붓습니다. 예를 들어 공사 중인 인부가 말없이 일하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가까운 거리에서 피해자에게 불쾌한 속삭임을 전하는 것이죠. 그들은 주변에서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라며 피해자를 집착적으로 따라다닙니다. 과연 이러한 행동이 얼마나 비정상적인지를 스스로는 깨닫지 못할까요? 찌질함을 넘어서 변태짓, 피해자를 향한 이들의 언행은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택배기사가 집 앞에 도착해 너한테 묻고 싶은 게 있어 라고 외치며 도망가는 모습은 과연 어떠한 평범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그들의 삭막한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윗집이나 아랫집에서 생활소음에 섞인 목소리는 마치 변태적인 숨바꼭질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너를 위해서 존재해라며 굴복할 것을 요구하는 이들의 태도는 그들의 비극적인 존재를 더욱 우스꽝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집착은 곧 의존. 이번 글을 통해 강조하고 싶은 점은 이들은 피해자 없이는 자신의 존재 이유를 잃는다는 것입니다. 마치 연인에게 집착하는 소설 속 주인공처럼요. 가해자들은 피해자에게 의존하며 오히려 피해자가 그들 삶의 방황 속에서 명확한 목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